사대주의에 물든 정부와 공공기관 공문서라는 주제로 이야기마당을 열게 되었습니다. 어, 국민의 노예는 다 생략하고 어, 자리에 잠깐 일어나셔서 어, 선을 묵념하는 걸로 해서 대신하겠습니다. 잠시 자리에 일어나 주십시오. 그동안 우리말글을 지키기에 어, 목숨을 바친 선현들과 지금 이 땅에 어, 한말글 어, 실천운동에 애쓴 분들 위하여 묵념하겠습니다. 묵념. 바로 네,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먼저 어, 한말글 문화협회 이대로 대표님, 공동대표님께서 여는 말을 하시겠습니다.
네, 올해는 코로나 돌림병 때문에 많이 모이지도 못하고 처음으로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인사를 하게 됐습니다. 우리 겨레는 오천 년 역사를 가진 겨레요 나라입니다. 그러나 우리 글자가 없어서 수천 년 동안 한자, 한문을 어쩔 수 없이 썼습니다. 그러다가 세종대왕께서 오백칠십사 년 전에 세계에서 가장 훌륭한 우리 글자 한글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조선시대 사백여 년 동안 그 한글을 제대로 안 썼으며 일제시대에는 우리말과 글이 사라질 뻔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조선어학회, 우리 한글학회가 우리 한글과 말을 지켜서 광복 뒤에 우리 말글로 교육도 하고 말글 살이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글이 태어나고 오백칠십사 년이 됐는데도 아직도 한글은 푸대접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 식민지로부터 해방된 지 칠십오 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일본 한자 말과 일본 말투가 공문서, 교과서, 전문 용어 그대로 쓰이고 있습니다. 참으로 부끄러운 일이고 답답한 일입니다. 그런 걸 막기 위해서, 그런 걸 해결하기 위해서 국어 기본법도 만들고 많은 국민이 애쓰고 있는데 오히려 이 나라를 이끄는 정부와 공공기관, 학자, 전문가들이 우리말과 한글을 빛나지 못하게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그런 걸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오늘 공공기관 공문서 중심으로 언어생활 실태 조사한 것을 발표하고 앞으로 이 문제를 해결할 기회를 삼으려고 합니다. 오늘 이 자리가 우리말이 살아나고 우리 한글이 빛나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고 빌면서 오늘 토론을 처음 하는 영상 토론인데 잘 마칠 수 있기를 빕니다. 그리고 이 기회를 통해서 정부와 공무원, 공공기관이 스스로 우리 말을 지키고 우리 한글을 빛내기 위해서 애써 줄 것을 간곡히 호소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어서 어, 오늘 이, 이야기 마당이나 한말글 문화협회를 학문, 학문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재정적으로 시설적으로나 여러 면에서 도와주고 있는 한글학회 권재일 회장님의 격려 말씀이 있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하십시오.
네, 권재일입니다. 오늘 이러한 환경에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게 돼서 새삼스럽습니다. 방금 이대로 대표께서 말씀하셨듯이 우리 말과 우리 글이 제대로 대접받지 못하고
아, 예, 고맙습니다.
있다는 것은 바로 우리의 의사소통이 불완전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지상적으로 목표로 삼는 것은 바로 의사소통이 원활하게 되는 그런 사회를 지향하는 것입니다. 그 역할을 충실히 해주는 것이 바로 이대로 대표가 이끄는 한말글 문화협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평소에 제가 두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째는 이런 일을 할 때 우리가 이것을 흔히 국어 실천 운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국어 실천 운동은 목소리가 커서 되는 것이 아니라 이론적으로 무장을 해야만 그것이 사회적으로 설득을 받을 수가 있고, 또 아까 지적했던 행정부서나 언론이 우리 말을 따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국어 실천 운동에는 항상 이론이 뒷받침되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주제 발표를 하는 김들풀 선생이야말로 그것을 그대로 실천한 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충분한 이론을 근거로 해서 자기 주장을 펼치는 것, 앞으로 우리 한말글 문화협회가 나아가야 할 소중한 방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김들풀 선생의 발표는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제가 평소에 말씀드렸던 것을 다시 되풀이하자면은 항상 이런 모임을 보면은 사람들을 얼마나 많이 모으느냐, 거기에 관심을 큽니다. 저는 거기에 비중을 전혀 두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은 다 우리하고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 모아서 똑같은 얘기를 해봐야 우리의 뜻을 넓혀가는 데는 아무런 도움이 안 됩니다. 우리와 뜻이 다른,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을 실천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우리의 뜻을 전달해야만 우리가 운동을 하는 필요성이 있지 않습니까? 늘, 늘 저는 고등학교 교실을 연상하는데 누구누구 지각하면은 지각한 학생 오기 전에 일찍 온 학생들한테 담임선생님이 매일 야단칩니다. 지각하지 말라고. 다 끝나고 나면 지각생들이 들어오면은 무슨 얘기했는지 모릅니다. 중요한 것은 그 지각한 사람들 불러다 놓고 너희들 지각하지 말라고 해야 되는데 담임선생님이 항상 지각한 학생 없을 때 얘기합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끼리 모여가지고 맨날 이거 얘기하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안 해도 다 압니다. 우리와 생각이 다른 사람, 우리가 설득시켜야 될 사람들에게 해야 됩니다. 그런 사람들 우리 아무리 강당에 이백 명, 삼백 명 들어가는 방이 있어도 오라 해도 안 옵니다. 늘 우리 아는 얼굴, 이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 뜻을 펼치게 됩니다. 앞으로 이러한 역병 상황이 끝나더라도 우리가 강당에 수십 명 모아가지고 우리끼리 자치하는 그런 것보다는 영상을 통해서, 글을 통해서 널리 퍼뜨리는 일. 그래서 오늘 이것을 계기로 해서 여기 모든 참여하시는 분들이 앞으로 우리끼리만 하지 말고 우리와 뜻을 달리한 사람에게 이러한 자료도 보내주고 글도 보내주고 퍼뜨려서 우리와 뜻을 같이 해서, 우리와 뜻을 같이 한다는 건 뭐냐면은 우리 말과 글을 가꾸고 지키는, 그렇게 함으로써 쉽고 바르게 품격 있는 의사소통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책임을 지고 나가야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모쪼록 오늘 준비해 주신 이대로 대표님, 그리고 발표해 주신 김백불 선생님, 그리고 토론해 주시는 여러 선생님들께 거듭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이제 올해 시월이고 이제 십일월, 십이월 두 번 더 이런 기획해서 내년에 더욱더 알차게 진행할 수 있도록 힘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무튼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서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많았지만 오히려 이런 자리가, 어, 회장님 말씀하신 대로 우리끼리만이 아닌 많은 사람들이 보고 느끼고 함께할 수 있는 그런 자리라서 오히려, 어, 좋은 계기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오늘 발표의 이, 이야기마당 진행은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발표자가 삼십 분 발표하고, 물론 삼십 분이지만 이십 분에 끝내도 좋습니다. 그다음에 토론 오 분, 어, 각자 오 분 발언하시고, 어, 나머지 한 십 분 동안 자유롭게 더 할 얘기가 있으면 덧붙여서 자유토론하는 시간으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주제 발표자와 토론자 소개를 하고 발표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주제 발표를 해주실 분은 김들풀, 어, 유피아이 뉴스, 뉴스 기자입니다. 박수 맞으시고. 네. 어, 다음으로 아, 이쪽 자리로부터 차례대로 하겠습니다. 아, 강순애 혜산 우리문화연구소 소장님입니다. 예, 박수 한번.